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2025년 5월 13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2019년 12월 21일 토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12월 21일 토요일, 실로 긴 여정이 끝이 났다. 오랜만에 일기를 쓰니 노트북 키보드가 어색하게 느껴진다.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신 덕분에 무사히 잘 마치고 집으로 귀환했다. 화요일 밤 대전의 모텔에서 자고 수요일 세 군데의 노래교실에서 공연을 마치고 수요일 밤에 서울로 올라와 집에서 자고 목요일 아침 창원으로 출발, 경남교통방송 TVN 방송을 마치고 다시 대전으로 가서 대전 호텔에서의 송년회 행사를 마무리하고 목요일 밤 그 호텔에서 자고 금요일 노래교실 두 군데에서 공연을 무사히 마치고 어제 올라와 가볍게 식사를 하고 금요 성령 집회에서 예배드리고 오늘 새벽 기도를 다녀와 다시 자고 일어나 밀린 빨래를 하며 일기를 쓰고 있다. 노래교실은 내 노래를 홍보하고 또 다른 가수의 히트곡, 커버곡과 메들리 곡들을 부르며 노래교실 회원님들과 함께 즐기며 호흡하는 시간인데 이 시간이 앞으로 나의 트로트 가수 인생에 아주 중요한 밑거름이 될 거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임하고 있다. 난 경험을 통해 잘 알고 있다. 개그맨 지망생 시절 소극장에서 끊임없이 공연하며 내공을 키운 경험이 있기에 이 시간이 얼마나 값진 시간인지 알 수 있다. 공연할 장소에 공연을 보아줄 관객이 있다는 것은 정말 감사한 일이다. 당시 대관료는 소속사에서 부담해 주었지만 개그 공연을 봐줄 관객을 채우느라 수고했던 경험이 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노래교실에서 트로트의 주 소비층인 분들과 함께 호흡하며 무대 경험을 쌓는다는 건 아주 아주 감사한 일이다. 아무리 혼자 실전처럼 연습을 해도 관객이 있는 무대에서는 효과는 따라올 수 없다. 물론 쉬운 일은 아니다. 오전 11시쯤 첫 무대를 가져야 하므로 좋은 소리를 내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그래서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다. 어제 금요일 밤 7시쯤 집에 도착했는데 지난주 일정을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동행해 주신 은혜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래서 금요 성령 집회에 가서 더 크게 찬양하고 더 열심히 감사 기도를 드렸다. 그리고 11시 반쯤 잠자리에 들어 5시 알람 소리에 맞춰 새벽 기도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왔다. 어제, 오늘 예배 드리는 시간 피곤해서 혹시 말씀을 다 받아 적지 못할까 싶어서 핸드폰으로 다 녹음을 했다. 말씀을 정리하기 전에 지난 한 주는 너무나 소중한 것을 알게 된 한 주였다. 죄를 짓고 새벽 기도에 나가 예배하는 것보다 죄 짓지 않으려 노력하며 자주 기도드리는 것이 하나님께서 나와 더 가까이 계시는 느낌이 들었다. 새벽 기도에 예배를 드리지 않아도 하나님과 가까이 교통할 수 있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내 생활이 예배가 되기를 더 바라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물론 죄를 지었을 때 다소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앞으로 나가야 한다는 생각이다. 그 시간을 지체하면 하나님과의 거리가 더 멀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다. 요즘 나의 기도는 나를 죽이고 성령님의 힘으로 살게 하시고 내가 하는 무대에 서는 일도 조원석이 아닌 성령님이 일하여 주시기를 바라는 기도다. 그리고 또 하나, 구원받은 사람처럼 살게 해달라고 기도드린다. 내 생각에 구원을 받은 사람은 이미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므로 여유 있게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다. 그래, 난 다 가졌다. 너 가져라. 하는 마음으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드린다. 난 정말 영적인 부자로 살고 싶다. 싸우고 성내고 살고 싶지 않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와 멀어지시는 것이 느껴져 두렵고 싫다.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내 인생의 1순위다. 굳이 나의 바람을 잔뜩 늘어놓으며 기도드리지 않아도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그 뒷일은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본다. 지난번 일기에서 말했듯 험담을 하고 욕을 했더니 목을 쓸 수 없게 하셔서 노래를 하기 힘들게 하셨던 것처럼 점점점점 기도하고 찬양하는 목소리와 내가 벌어먹고 사는 목소리가 별개가 아니라는 것이다. 이는 곧 생활이 예배가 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이라 생각한다. 삶이 예배되는 참 예배자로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되게 하는 하나님의 귀한 언약 백성으로 살아갈 것을 맹세한다. 이제 어제 20일 금요일 금요 성령 집회의 말씀을 정리해야겠다. 12월 20일 금요 성령 집회의 말씀은 조건의 목사님께서 주셨다. 절망의 환경에서 희망의 통로가 된 사람, 열왕기상 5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이다. 숯과 다이아몬드는 원소가 같다. 똑같은 탄소 원소이다. 나의 인생을 숯으로 만드느냐 다이아몬드로 만드느냐는 인생의 태도에 달려있다. 다이아몬드 같은 인생을 원한다면 나의 약점과 고난을 장애물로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빛나는 인생을 살기 위해 디딤돌로 삼아야 한다. 미국의 정신분석학자 칼 매닝거는 이렇게 말했다. 태도는 언제나 사실보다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실적 환경보다 태도가 더 중요하다는 말이다. 사회학자 커밍 워크는 인생 성공의 요인은 두뇌, 지식, 경험, 그 중에 태도가 좋아야 하는데 93%가 태도에 달려있다는 말을 했다. 이런 말이 있다. 하나님은 간혹 빵 대신 벽돌을 주신다. 어떤 사람은 그것을 밟고 차다 발을 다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그 벽돌을 주워다 자신의 집을 짓는다. 모든 기회에 어려움이 있고 모든 어려움에 기회가 있다.
어려운 환경에 닥쳤을 때 좋은 태도를 갖춘 사람은 최악의 상황을 최선의 상황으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이다. 하늘을 나는 연은 바람을 안고 날아간다. 감옥에 이런 글이 쓰여 있다. 환경이 인간을 만들기도 하지만 그 환경을 만드는 것 또한 인간이다. 인생의 태도에 다른 인생의 반응을 보이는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 첫 번째, 환경의 지배를 받고 있는 환경 예속형의 인간. 두 번째, 환경을 이기려고 하는 환경 저항형 인간. 세 번째, 하늘의 능력으로 그 환경을 극복하려는 환경 초월형의 인간. 형통이란 인간의 노력과 하나님의 은총이 만나는 자리에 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억울하게 이방 땅의 노예로 끌려온 이스라엘의 작은 계집 아이는 절망 속에서 희망의 통로가 되고 있다. 아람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존귀한 자리에 있음에도 나병으로 고통을 받고 있었다. 그런데 나아만 장군의 집에는 이스라엘을 침략했을 때 포로로 잡아온 나아만 장군 부인의 시중을 드는 작은 계집종이 있었다. 그런데 자기의 마님의 얼굴에 근심이 가득한 것을 보고 그 계집종은 이렇게 말한다. 3절 말씀, 그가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복음 중에 복음을 전하고 있다. 이 말을 들은 나아만 장군은 자기 왕에게 가서 이 얘기를 전한다. 이 얘기를 들은 왕은 이스라엘 왕에게 전할 하사품, 예물을 전하며 나아만 장군을 보내게 된다. 본문 이후의 말씀을 보면 엘리사 선지자가 처음에는 문전박대를 하다가 이후 요단강에 가서 7번 목욕을 하라고 한다. 이에 자존심이 상한 나아만은 그냥 돌아가려고 하자 부하들이 그를 뜯어말려 목욕을 하게 한다. 7번 목욕을 마치고 나자 나아만의 살결이 어린아이처럼 깨끗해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에 초점을 맞출 수도 있고 7번 목욕을 하였으므로 순종에 초점을 맞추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지만 환경적인 약점에 놓여있던 나아만 장군의 여종에게 관심을 가져야 한다. 그녀의 행동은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는 수리아 아람 나라의 군대장의 인생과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엘리사의 말을 듣고 나병이 나은 나아만은 이런 반응을 보인다. 15절 말씀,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도로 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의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나아만 장군의 아름다운 신앙 고백이다. 그리고 이방 나라의 군대 장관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결단한다.
17절 말씀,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에 실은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나아만 장군은 영육간의 구원을 받고 개인의 운명이 바뀌고 나라와 민족의 장래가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 더불어 그 작은 계집종은 선지자 엘리사를 빛나게 만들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빛나게 만들었다. 그렇다면 먼 이방 땅에 포로로 잡혀간 절망적인 환경에서 나아만 장군의 희망의 통로가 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온 천하에 높임받게 한 이 어린 계집종은 어떠한 삶의 태도를 가졌을까? 첫 번째, 자신의 처지보다 남의 처지를 생각하는 이타적인 마음의 태도, 구체적인 사랑과 긍휼의 마음이다. 부모를 떠나 낯선 이방 땅에서 외롭게 종살이를 하던 계집종의 마음속에는 자기의 주인을 원수로 삼지 않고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가졌던 것이다. 나병이 걸린 나아만 장군을 원수의 나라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 생각할 수 있었으나 나병을 앓는 자신의 주인을 불쌍히 여겼다. 언제 어디서나 축복의 통로, 희망의 통로가 되는 사람은 결코 자기의 문제에 빠져있는 사람이 아니다. 나아만 장군의 이름 나아만을 빨리 하면 나만이 된다. 나만 생각하는 이기주의자들이 바로 영적인 나병 환자들이다. 이스라엘에 가면 나병을 고치는 선지자가 있다는 이 복음의 메시지가 나아만 장군을 고친 것처럼 복음으로만 나만이라는 이기적인 생각을 고칠 수 있다. 만약 어린 계집종이 말을 하지 않았다면 이러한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복음은 이렇듯 전해야 한다. 이 계집종에게는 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사가 나병을 고칠 수 있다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다. 이 믿음의 부요함이 세상을 움직인 영적 파워인 것이다. 내가 복음을 전하는 일은 나에겐 그리 크지 않을 수 있지만 상대방에게는 지옥이냐 천국이냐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일이다. 그러나 그 복음을 전하기 이전 이 계집종처럼 그 영혼들을 사랑하는 긍휼의 마음을 갖는 것이다. 두 번째, 충성스럽고 믿음직스러운 삶이 있었기 때문이다. 포로로 잡혀온 그 계집종이 주인을 위하여 충성되고 성실하게 일해야 하는 이유가 있었을까? 그러나 그 계집종은 충성되고 성실했다. 감동을 주는 삶을 살았던 것이다. 슈바이처는 왜 늦은 나이에 의사가 됐냐는 질문에 난 말로는 사람을 감동시킬 자신이 없었다 라고 말했다.
불신자들이 주님 품으로 돌아오지 못하는 데는 믿는 사람들이 감동을 주지 못하는 불친절과 부정직함과 불성실 때문일 수도 있다. 어떤 사람이 테레사 수녀에게 이렇게 말했다. 수녀님, 하실 일이 태산인데 이렇게 작은 일을 하셔서 세상을 바꾸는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이에 테레사 수녀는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주님께서는 크게 성공하라고 저를 보내신 것이 아니라 다만 성실하라고 저를 부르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얼마나 성실히 살며 얼마나 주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지가 중요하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6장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안철수는 성공 철학을 네 가지로 말한 적이 있다. 첫 번째, 명예와 돈을 빼고 생각하라. 두 번째, 좋아하는 일에 미쳐라. 세 번째, 기초부터 튼튼히 하라. 네 번째, 다른 이에게 성실하라. 오늘 성경에 작은 계집종의 구체적인 행동은 나와 있지 않다. 그러나 이 계집아이가 주인을 감동하게 하는 성실함과 진실됨, 충성됨이 없었다면 어떻게 그 말을 믿고 왕의 허락을 받아 나아만 장군이 국경을 넘을 수 있었겠냐는 것이다. 만약 나아만 장군과 왕의 대화를 상상해 본다면 어찌 적국의 포로로 잡혀온 어린아이의 말을 믿느냐는 왕의 질문이 있었을 것이다. 이에 나아만 장군은 뭐라고 답했을까? 그 계집종은 믿을 만한 아이라고 말하지 않았을까? 신뢰는 구하는 것이 아니라 획득하는 것이다. 신뢰는 성실한 삶의 부산물로 주어지는 것이다. 성실함으로 메시지가 있는 삶을 살아감으로 희망의 통로가 되어야 한다. 반대로 아무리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도 삶 자체가 감동이 되지 않으면 그 사람의 말은 믿을 수가 없다. 세 번째, 자신이 어디에 있느냐보다 내가 있는 그곳에서 자신이 할 일이 무엇인가에 초점을 맞추고 사는 적극적인 삶의 태도. 그 어린 계집종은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지 않고 자신의 일을 찾는 주도적인 삶의 태도를 가지고 있었다. 그녀는 용기 있는 제안을 했다. 만약 나아만 장군이 국경을 넘어갔을 때 엘리사를 만나지 못했거나 병을 고치지 못했다면 그녀는 죽임을 당했을 것이다. 자신의 안위를 위해 그 계집종은 아무 말도 하지 않을 수 있었다. 현상 유지를 위해 사는 인생이라면 영향력 있는 인생은 살 수 없다. 스티븐 코비가 말하는 성공하는 사람들의 습관 중 첫 번째가 바로 주도적인 인생이 되라이다.
예수님도 이런 인생의 태도에 대해 말씀하신 적이 있다. 마태복음 5장 40절 41절 말씀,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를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형통은 마지못해 하는 일에는 찾아오지 않으며 적극적이고 주도적으로 일할 때 찾아오는 것이다. 미국의 강철왕 앤드류 카네기는 누군가를 승진시킬 때 자기만의 원칙을 가지고 있었다. 그는 오리보다 십리를 걷는 자에게 많은 보상을 주었다. 이 법칙을 플러스 알파의 법칙이라고 불렀다. 어느 날 제일 먼저 출근하고 제일 늦게 퇴근하는 사람에게 100만 달러의 보너스를 주었다. 그는 어리둥절해하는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월급은 회사와 맺은 약속의 시간만큼 일한 대가이고 100만 불은 주어진 것보다 더 수고한 것에 대한 보상입니다. 그 보너스를 받은 사람이 찰스 스와브라는 사람인데 훗날 노무자에서 시작해 미국 최고의 철강회사인 유나이티드 스틸의 사장이 된다. 이런 각도에서 보면 세상 사람들은 세 종류로 나누어진다. 첫 번째, 주어진 것보다 못하는 사람. 두 번째, 주어진 의무만큼 하는 사람. 세 번째, 주어진 의무 이상을 하는 사람. 나는 어떤 사람인가? 오늘 말씀에 이 계집종처럼 자신보다 주인의 처지를 걱정하는 사랑과 긍휼의 마음, 감동을 주는 성실함과 믿음직한 삶의 태도, 주인에게 용기 있는 제안을 하는 자기 주도적 삶, 적극적인 삶의 태도를 가능케 하는 원동력은 무엇일까? 네 번째, 어디서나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를 신뢰하는 믿음의 태도이다. 요셉처럼 자신이 노예로 잡혀온 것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 안의 믿음이 이 어린 계집종에게는 있었다. 그렇지 않았다면 그녀는 자신을 비관하며 살았을 것이다. 모든 상황에서도 주를 찬양해야 한다. 사도행전 16장 바울과 실라가 매맞고 감옥에 갇혀서 한밤중에 찬송하고 기도했던 것처럼 어떤 일에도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있음을 믿고 반응했던 것처럼 환경을 바라보기보다 환경에 나를 가져다 놓으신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고 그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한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나아만 군대 장관은 이 계집종을 포상했을 것이다. 나는 과연 어떤 사람으로 살고 있는가 생각해 보게 된다. 내 생각에 내가 내 노력으로 이 계집종 같은 삶을 사는 것은 불가능하다. 오직 주님 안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만 가능한 일이라 본다. 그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을 꼭 붙잡고 하나님과 걸어가는 일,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라 생각한다.
나의 이익이 아닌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절대가치를 따라 살자. 아멘. 오늘 말씀 중 목사님께서 주신 이 말씀에 마음이 갑니다. 모든 기회에 어려움이 있고 모든 어려움에 기회가 있다. 인생 2막을 살아가고 있는 또 준비하고 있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살다 보면 이게 내 길이 아닌가? 내가 가는 길이 맞는 길인가? 하는 의심을 할 때가 때때로 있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그 어떤 환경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바로 알고 그분께 나의 시선을 고정하고 그분만 바라보며 그분을 찬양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원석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세요.